공급은 그렇게 늘지 않을 거고. 네, 수요는 확실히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거 앞으로 것이다. 계속 늘어날 음, 거라고 보고. 그럼 왜 그런 거죠? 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 치다니 음. 안녕하세요. 다니쌤입니다. 아, 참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어요. 지금 맞벌이 하시는 분들께 보면 한 달에 100만 원 저축하기도 힘겨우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100만 원씩 저축한다고 해도 1년이면 1,200만 원, 10년이면 1억 2천, 100년 해야 12억인데 지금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다 10억 내외 하는데 100년을 <laughs> 저축해야 살수 있는 돈인데 그 사이에 또 물가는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직장인들도 이제 투자, 인생 플랜 BC를 찾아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그 실제 사례 주인공을 모셨습니다. 투잡을 통해서 재택을 좀더 적극적으로 해보시려는 분을 모셨는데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음. 공공기관에 다니고 있는 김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요. 지금 맞벌이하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음. 불안해요? 맞벌이하는데도. 불안해합니다. 음. 네. 실질 저축 얼마나 하세요? 실제로 제가 원래 하나도 못 했었습니다. 아, 어, 그래요? 나버리한데도? <laughs> 아이들 뭐 키우는 비용 음. 이런 거 들어가느라고. 대출이자 뭐 네, 대출이자도 그런... 들어가고 음. 하느라고 실제로 못 했는데, 최근에 예. 제가 몇달 전에 음. 좀 책을 읽고, 그래도. 10분의 1은 저축을 해야 된다 네. 약간 이런 생각으로 네. 50만 원 하고 있습니다 <웃음> <웃음> 어, 맞아요 이제 아이들 키우면서 좀또 대출 또 금리도 많이 올라가고 네. 또뭐숨무스 줄인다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많은 것들을 이렇게 좀 두루두루 봤을 거 아니에요 어, 어떤 것들을 한식 갖고 봤어요 그동안? 어, 네 처음에는 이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보고 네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 음. 그게 좋겠다 싶어 가지고 네. 네. 좀 보다가 이제 수익형 부동산에서 뭐가 좋을까 싶다가 음. 이제 원룸, 원룸 건물을 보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원룸 건물을 좀 보다가 어떻게 그 투자금이 음. 좀 많이 들어가길래 그쵸, 네. 어떻게 하면 싸게 살수 있을까? 음. 해서 경매 공부를또 지난 적했어요 아, 그래요. 어. <laughs> 그러다가 네. 어, 그러다가 이제 고시원 사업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요. 어. 네. 어, 일단 여자들이에게는 좀 부정적이고 또 고시원 자체가 어감이 안 좋고 또 고시원 하면 업영 관리가 참 힘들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시각이 많은데. 네. 어 어떻게 고시원을 해볼까 하는 생각하셨어요. 이게 쉽지 않으셨던데? 어, 네 맞아요. 사실 그런 음. 이미지가 있죠. 있죠, 네. 네, 네. 그 어두컴컴하고 음. 좀 냄새도 나고 약간 이런 음. 이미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사회 초년생 때3 음. 개월 살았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아, 살아보셨구나. 네, 음. 살았던 경험이 있으니까 그것밖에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 있거든요. 음. 네. 네, 뭐 보증금이 그렇게 많지 맞아. 않다든지 음. 거기 아니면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많죠. 네, 네, 네. 단기적으로 좀한두세두세 음. 두세 달만 좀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된다든지 네. 뭐 그런 음. 게 있을 때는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이기 때문에 음. 주거지로서 최소 단위지만 맞아라고인 니다 그러면 뭐 경매 뭐 원룸 건물 월세 나오는 상가도 있고 비슷한데 수없이 많은 것들 중에 이제 고시원을 하기로 생각하셨는데. 네. 요게 뭐 뭔가 메리트 장점이 있으니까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맞아. 어떤 본인한테 매력이 있었나요? 가장 큰 장점은 수익률이었어요. 수익률. 네. 어느 정도나 기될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대략? 30%? 30%? 네, 25에서 30%인 음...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많이 나, 나올 수 있는 그런 네, 그렇죠. 아이템이 없었습니다. 뭐 상가나 꼬마빌딩이나 원룸 건물도 알아보신 것들이 서울 수도권에 있는 것들은 4% 넘어가는 것도 쉽지 잘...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이건 뭐20% 이상이 나오니까 네. 그, 그 부분 때문에 네. 근데 단점도 있잖아요. 단점, 어, 운영 네, 어떤 단점이 있어서. 있을 것 같아요. 두려움이나 어떤 고민이나 아, 네. 단점 아무래도 여러 사람이 사는 음, 곳이다 보니 네. 그리고 사람이 이제 뭐 다들 저뭐제맘 같을 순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 이제 고, 그 다들 이제 개인의 뭐 개성이 있을 테니까 음, 그분들의 뭔가 어, 컴플레인 했을 네, 때나 컴플레인. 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잘 대응할 음, 수 있을까. 네. 네. 그, 맞아요. 그게 좀 제일 좀, 좀 걱정이었습니다. 맞아요. 여러 분들이 계시고, 또 그분들이 또 삶이 팍팍 하다 보니, 네. 또술 드시고, 어, 또뭐좀 불편하게 하는 상황도 생길 수 있고, 그런 것들도 예상은 좀 하시죠? 네. 그런 단점이 있지만, 그 단점을 극복할 만큼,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선택하셨는데, 지금 이제 고시원 킹님 그 강의 듣고 계시잖아요? 네네, 강의 듣고 있습니다. 그, 이제 몇번 들으셨죠? 지금 총 6번 중에서 4번, 아니, 3번 들었고요. 번 네. 어, 이제 4번, 이제 네, 아직도 3번 남으셨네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벌써 계약을 하셨다고요? <laughs> 네. 벌써 양도영수 계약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보통 뭐 이걸 다 듣고 나서도 뭐 이거를 뭐 하려는 분들은 막 6개월, 1년씩 막 준비하고 하시는데 네네네네. 너무 빨리 결정하신 거 아니에요? <웃음> <웃음> 네 맞아요. 좀 음. 그런 면이 없잖아 있을 수 있겠지만 네. 어, 제가 이제 음. 고시원킹이라는 책을 네. 제가 책. 한 음. 다섯 번 읽었어요. 음. 다섯 번이나요? 네네네. 아, 그분도 직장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이렇게는할수 있겠다. 그리고 음. 나는 지금 해야겠다. 어. 라고, 이제 좀, 했어요. 왜냐면은, 계속, 계속 배운 게 있는데, 제가 사실 제대로 실행을 한게 음, 사실 하나도 없거든요. 배우기만 하고 이제 실행을 안 하셨구나. 네네. 네. 그러다 보니, 한 발짝은 그래도, 내가 어떻게 되한 발짝은 내딛어야겠다. 이런 음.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네. 바로 이제. 근데 이제 오늘, 바로 오신 게, <laughs> 오늘 계약하고 오셨다고. 오늘 계약하고 왔어요 아, 어디 있는 겁니까? 여기는? 네. 안산중앙역에 있는 건데요. 네. 중앙역에요 네. 네네. 여기는 그러면, 네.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실 텐데, 이제 투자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투자금은 보증금하고 권리금. 네, 권리금입니다. 게 얼마씩 들어갔나요? 네, 보증금은 4천만 원에 네. 권리금은 1억 3,500. 1억 3,500. 어. 네, 총 1억 7,500만 원. 1억 7,500만 원. 네. 고전 상태는 가보... 어, 어, 네. 괜찮아요? 네, 어. 어, 2년 전에. 네. 모델링을 조금 음. 하셨어가지고, 네, 거의 이제 많이, 음. 뭐랄까 되게 상태가 너무 좋고, 복도도 네. 좀 넓고, 네, 원룸으로만 이루어진 곳이어가지고, 그래요? 네, 상태는 좀 괜찮았습니다. 음. 하지만 뭐, 물론 음. 좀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마음 좀 그래요. 있어요. 네. 그 약간 이제 하셔서 약간 업그레이드. 돈을 네. 조금은 드릴 생각이시네요 네. 네. 음. 그 방이 몇 개인데요? 방이 3 4개예요 오, 엄청 많네요. <웃음> <웃음> 그러면 거기 들어오신 분들은 대체로 어떤 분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어, 직장인들이 좀 직장인들? 많으신 어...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네. 그러니까 이제 보증금이 이제 4천이고 권리금이 네. 1억 3 5 5 0뭐 기타 뭐 네. 중개 수수료 약간 이제 인테리어 비용 하면 한 2억 내외 들어갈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여기 월세는 얼마예요? 월세 530만 원입니다. 오, 530만 원 네. 적지 않네요. 네, 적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네. 거기 지금 다 만실인가요, 아니면 공실? 공출이... 지금 현재 만실이에요. 만실이에요? 네. 아. 이제 내가 2억 정도를 이 투자를 해서 네. 음, 여기 이제 뭐 530만 원 월세도 네. 내고. 관리비도 내고 기타 또 운영비도 약간 들어갈 그렇죠. 거 아니에요. 전체 지출은 대략 얼마 될것 같아요? 지출은 보니까 한 790만 원 정도 될것 같아요. 어, 그럼 800만 원 정도. 네. 그리고 예상금, 예상되는 그월 수익이 얼마 정도 되죠? 지금 현재는 1210만 원 정도 되는데요. 1210만 원대. 네네. 네. 음. 그런데 이제 제가 좀 조금 운영하면서 확인해 봐야겠지만 조금 더 이제 복수일 계획을 음. 갖고 있습니다. 네. 그만, 100만 원만 올려도 1300만 한 비용 다채하고 500만 원 정도는 네네네. 생기는 거니까 네네. 목표는 오백만 원. 그러니까 400만 원만 네네. 잡아도 요즘에 2억짜리 만약 상가나 오피스텔 하면 4짜리 별로 없잖아요 4%를 네, 잡아도 맞아요. 800만 원이니까 월한 60만 원좀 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네. 2억을 네네. 한다고 해도 뭐 50만 원 내외죠 500만 원 목표로 하면 거의 10배니까 음. 인수하고 나서 실제 이제 운영에 이제 문제가 있잖아요 네네. 그런 맞습니다. 것들은 좀 겁이 안 나요 어때요? 겁은 안 나고요. 네. 뭔가 했을 때 뭔가 문제가 좀 터지면은 음. 제가 만약에 이걸 잘 해결을 하면은 음. 되게 뭐랄까, 희열을 느낄 것 같을까요? 네. 음. <laughs> 뭔가 새로운 걸 하나 배웠다. 네. 나에게 뭔가 사, 새로운 기술을 장착했다. 음. 뭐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음. 어떤 일들이 터질지. <웃음> <웃음> 모든 이제 일이 위험이 있잖아요. 리스크라고 하죠? 있죠, 있죠, 있죠. 이거는 본인 생각에 어떤 리스크가 있을 것 같아요? 운영하시면서? 아, 운영하면서요? 공실. 어, 그렇죠. 음. 공실이 제일 크고. 음. 그리고 뭐 시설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뭐 누수가 있다든지 네. 음. 하면서 시설에 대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네. 또 아무래도 사람, 여러 사람이 있다 보니 음. 그 어떤 사람이 있을지 사실 조금 두렵기는 하거든요. 그 네. 저희가 잘 대응을 할수 있을지, 요런 음. 게 조금. 고원킹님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나가서 관리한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 음. 배운 바에 의하면. <laughs> 네, 배운 바에 의하면? <laughs> 아직 제가 음. 뭐 운영을 해본 건 아니지만, 음. 네. 어, 실제로 그렇게 하고 계시니까, 음. 그대로만 하더라도 네. 그렇게 운영을 할수 있고, 혹시 제가 조금 더 연구해서 음. 저희가 조금 더 연구해서 좀할수 있는 방안이 또 음. 생긴다면은 네. 또 이렇게 바꿔나가면 된다 음. 돼, 돼서 이제 일주일에 한두 번 나가도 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요. 누구나 다 이제 지금보다 삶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고민도 하고 재테크도 하고 또 창업도 뭐 생각해보고 하는데 대부분 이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죠. 두려움이 있으니까 네. 맞아요. 요즘같이 또 불황에 네. 또 금리가 높을 때. 지금 아직 마흔데 안 되셨는데, 2억이라는 현금을 만들기가 쉽지 않을 텐데, 어떻게 그 목돈을 만드셨어요? 아, 네. 그, 1억은 정말 네. 저희가 아끼고, 아끼고, 아. 아껴서 만든 사실 자금이고요. 네, 네 1억은 이제 신용대출, 대출. 저희가 제, 뭐, 어쨌든 직장인이다 보니까, 네. 마이너스 통장 이런 거 만들 때는 사실 좀 유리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 이용해가지고, 음. 네, 하려고 합니다. 그래요. 네, 신용대출도 이제 금리가 좀 높아서 네. 내가 확신이 있지 않으면 1억이라는 큰 돈을 대출받는 게 굉장히 두려웠을 텐데, 그래도 이 고시원 창업에 대해서는 나름 확신이 있었던 건가요? 어때요? 네, 네, 맞아요. 음... 그, 공급이 확실히, 네. 고시원이 뭐 계속 생겨날 수 있는 음... 그런, 사업장은 아니라고 네. 조금 판단이 돼서, 음. 이제, 뭐, 공급은 그렇게 늘지 않을 거고, 네. 수요는 확실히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이 앞으로 것이다. 계속 늘어날 거라고 음. 보고. 그럼 왜 그런 거죠? 저도 이제 지방에 살았다가 음. 이제 서울에 와서 이제 살게 됐는데, 어, 정말 집값도 비싸고, 음. <laughs> 네, 그래서 그 관리비까지 이렇게 어쨌든 네. 감당해주는 그런 음. 주거공간이 있다는 게 그렇죠. 이제 굉장히 메리트인 것 음. 같습니다. 통계적으로 봐도 1인 가구들이 많아지고 있고, 1인 가구의 평균 수입도 굉장히 떨어져 가고 있어요. 제가 얼핏 본거 보면, 혼자 사시는 분들, 절연령층 봤을 때 경제활동이고, 네. 어, 100만원, 월 수입이 100만원 넘어가는 분들이 50%가 안 되더라고요. 물론 거기 학생도 물론 있도 아. 하겠지만, 아. 네. 어쨌든 1인 가구의 평균 소득이 굉장히 낮고, 점점 더 낮아가고 있는 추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들이 살수 있는 거주 상품, 의식주 필수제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뭐, 아파트. 그다음에 아파트의 대체재인 뭐 다세대 주택, 빌라. 네, 네, 네. 그다음에 이제 오피스텔, 네. 혼자 사시는 분들은. 그다음에 원룸. 근 이런 것들은 목돈도 필요하고, 뭐 관리비나 운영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가수 있는 데가 이제 고시원이죠. 그렇죠. 이제 고시원 아래 단계로 가면 이제 제가 살았던 쪽방. 근데 쪽방은 쪽방. 정말 사람이 살수 있는 환경으로는 너무 열악하고. 음. 근 고시원이 가장 낮은 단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쪽 수요가 이제 많아지니까 공급은 음, 구조적으로 좀 늘기 힘들고 어, 수요층은 많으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괜찮다고 판단하신 네, 거예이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본인과 비슷한 이맛이리 부부분들 또 인터넷 앞두신 직장인 분들에게 네. 한 말씀 용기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직장인 분들이 아무래도 네. 이제 뭐. 자녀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뭐, 부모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뭐, 주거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뭐, 생각이 굉장히 많으시고, 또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네. 그 생각, 많은 생각들 중에서 하나만큼은 꼭 꺼집어내서, 네. 한 발짝 실행을 좀, 실행. 음. 네, 실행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음. 네. 오늘 이제 모신 이유가, 여러분하고 이제 비슷한 고민을 갖고 계셨던 분이고, 오늘 이제 계약을 하시고 오셔서, <웃음> <웃음> 바로 어, 인터뷰를 제가 요청했습니다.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한 3개월에서 6개월 뒤에 한번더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